지난 6월 30일 임의로 선정된 오토플러스 임직원들은 어떤 행사로 모였는데요. 코로나 방역수칙 또한 잘 지켰던 행사였습니다.
전반적인 프로그램의 moderating 역할을 맡습니다.
광고대행사 TBWA와 오토플러스 직원들이 함께한 니케 프로젝트 브랜딩 데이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오토플러스 이분들이 발상을 하거나 발상하는, 먼저 이 자리에 오늘 이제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시는지 저희 오픈을 박웅현 CCO님께서 잠깐 한 말씀 듣고 시작하겠습니다.
시작은 프로젝트의 진행 상황과 워크샵의 목표를 공유하는 시간이었습니다. CCO님께서 프로그램 소개를 합니다. TBWA와 오토플러스 임직원들이 함께한 조가 만들어졌습니다. 다른 회사 다른 팀과의 만남이 살짝은 어색하죠?
아무 얘기를 못 듣겠다.
자기소개를 시작으로 결성이 되네요.
내일부터는 또 조금.
첫 번째 주제로 회사의 철학, 가치, 일하는 방식을 정리해 볼 수 있는 시간으로 진행이 되었는데요.
저희가 묘비명을 지을 때는 진짜 그냥 제가 죽었다고 대부분 생각하면
시작부터 각 조별로 다양한 의견들을 모아 회사의 철학, 가치에 대해 고민해보고 모두에게 공유할 수 있는 발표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같이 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할 거예요.
잠원동에 사는 것 같아요.
그래도 되고.
신뢰 회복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거기에는
예, 정직이라는 가치 구현을 위해서
좋은 차를 제공하기 위해 다 뽕주던 오토플러스.
정직과 품질에 대한 공통 의견에서 새로운 생각과 재미있는 의견을 들어볼 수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신차보다 정기 있는 차를 만들기 위해 투명한 가치를 줬던 자동차 바람이 오토플러스만큼 믿을 수 있는 차를 파는 회사는 저 역시도 주변에서 본 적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런 말들이 저희들이 적어봤습니다.
역시 오토플러스 직원들은 자부심은 최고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키워드 중심으로 본다면 정직이라는 키워드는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다.
박웅현 CCO께서 핵심을 요약하고 정리를 하면서 첫 번째 주제는 마무리됩니다.
저희도 생각을 했었는데 그거를 이제 정직이라는 단어를 중심으로 잡을지 말지에 대해서 다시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고.
대기업 이미지, KB가 이제 은행 증권사계의 오픈마켓 아닙니까?
두 번째 시간에서는 리본카 주요 소비자들의 인식과 반응에 대한 의견을 공유하고 정리하는 시간이었습니다.
나쁜 이미지 다 갖다 놨는데 대기업이 언론 낯설다 보니까 잘 모르겠다라고 그 헤드라인에 담긴 그래도 눈으로 보는 것만 리본카가 세상에 처음 소개된다고 가정하고 그때 뉴스 헤드라인이 어떻게 잡히면 좋을까?
두 번째 과제로 뉴스 헤드라인 만들기, 리본카 소비자를 이해하고 우리만의 경쟁력을 더 키워보는 시간이었습니다.
과제할 때 정도로 먹어.
다양한 방법으로 뉴스의 기사거리를 고민 중이네요. 세계의 조는 첫 번째 시간과는 다르게 더욱 진지하게 임했는데요. 브랜드에 대해 고민하는 시간이라 더욱 진지한 것 같습니다.
아니. 여기 있었다.
두 번째 발표의 시간입니다.
고객에게 일방적으로 권유를 하는 차를 고객이
고객을 우선으로 생각하는 오토플러스는 주제도 고객에 대한 내용으로 채워지네요.
일단 고객 중심 선택형 리본카. 저희가 이게 되게 강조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배달되는 중고차 브랜드 리본카 대한민국 상륙, ATC 벤치마킹 열풍, 인증중고차 사업 ATC 벤치마킹
저렇게 헤드라인 뉴스가 올라가면 좋겠네요.
리본카 헤드라인 만들기 주제는 5분 동안 제한된 발표이지만 모든 걸 설명하기에는 시간이 모자라는 것 같네요.
이상입니다.
이렇게 두 번째 주제도 발표가 마무리됩니다. 바로 마지막 주제로 넘어갑니다. 세 가지 과제에 대한 솔루션의 발상을 해보는 시간.
그러면 이격만 얘기하면 될까요?
첫 번째, 어떤 방법으로 내부의 가치를 전할 수 있을까?
정기 이력까지.
두 번째, 리본카를 고객에게 어떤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알릴까? 세 번째, 우리 회사가 광고로 단 한 가지 메시지를 전달해야 한다면 조별로 어떤 아이디어가 나왔을까요?
추구하는 그 가치를 전 직원이 공유될 수 있도록 하자는 의견이 있었습니다.
이제 뭐 예를 들면 정주영 회장님께서 차는 리본카지 이런 식으로 그런 광고를 하면 어떨까 하는 의견이 있었고요.
자유로운 분위기로 발표하는 시간이네요.
지하철 광고를 메인에 이제는 띄우는 게 아니라 지하철 광고 이렇게 여러 개가 붙어 있으면 그 밑에 이제는 짜투리 공간에다가 연결을 해서 광고를 하자라는 아이디어가 있었어요. 오토플러스라는 이름 자체가 조금 변별력이 부족하지 않나 하는 아이디어가 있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방금 드린 거 뒤에 보면 표를 있으실 거예요.
투표를 통해 서로 어떤 의견들이 괜찮았는지 확인해보는 시간도 가졌는데 팀별이 아닌 개인적으로 어떤 의견이 괜찮았는지 투표를 통해 한 번 더 되새겨볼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네요.
이게 의미가 있는 거였는데요. 이 중에
조별 토론과 발표는 마무리가 되고 다음으로는 CCO 님이 오늘의 중요 내용을 정리해주는
자, 이제 간단한 wrap-up session과 무장 마무리하려고 하니까 자리 한번.
진짜 시작이 반이에요.
시간도 빠지지 않고 진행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시작을 한 게 중요했거든요. 그래서 이 기회에 빌어서 나는 이재원 대표님한테 박수 한번 쳐주셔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좋은 예감을 받습니다.
전무님과 이사님은 소감을,
저희 회사가 앞으로 더 잘 될 것 같은 예감이 들고요.
이런 자리가 사실은 앞으로도 더 많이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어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우리가 확신을 가져야 되죠. 우리가 하는 일에 대해서 우리가 의미를 부여하고 우리가 확신이 있어야 고객을 설득하고 제3자를 우리 편으로 만들 수 있지 않습니까?
사장님께서는 오늘 이 자리의 이유에 대해 한 번 더 직원들에게 핵심 내용을 전달해 주십니다.
저는 저게 이 프로젝트에 다 잃어버려도 좋은데 첫 번째 거, 도대체 우리가 이 회사에서 어떤 의미를 가지고 무슨 생각을 하고 이 회사를 다닐 수 있을까? 3년, 4년, 5년 후에 우리가 이 회사에 스테이해도 머물러도 되고 다른 직업이나 직장 가더라도 그 성공 경험을 하나씩 다 가슴에 안고 또 더 큰 꿈을 향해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오늘의 소중한 시간이 더 나은 오토플러스가 되기를 희망합니다.